면접과 자소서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충실한 학교 생활입니다. 충실한 학교 생활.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학교체육TV의 임성철입니다. 오늘은 이런 주제로 한번 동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체대진학을 위한 면접 자소서 준비하기입니다. 이 면접과 자소서는 모든 체대 준비생들이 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학에 따라서 이 면접과 자소서를 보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자소서보다는 특히 이 면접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우리 반, 제가 고3 체육반 담임인데요. 우리 반의 학생들 중에서 이 면접을 준비한 학생들은 한 약 3분의 2 정도, 자소서를 준비한 학생은 한 5분의 1 이하인 것 같습니다. 그렇듯 자소서는 상대적으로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면 이 면접은 좀 늘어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면접 좀 관심을 가지시고요. 또 자소서도 필요한 학생들은 잘 준비해야 합니다. 이 면접과 자소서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충실한 학교 생활입니다. 충실한 학교 생활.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진로 탐색 활동, 자신의 꿈과 비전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방향을 설정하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 가는가, 이것이 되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충실한 학교 생활과 진로 탐색 활동들이 여러분의 그런 학교 생활에 잘 있고요. 이런 내용들이 또 학생 생활기록부에 담겨 있다면 훨씬 더 면접과 자소서를 준비하기가 수월합니다. 그 다음은 풍부한 학교 체육 활동입니다. 당연히 체대 진학을 하는 학생들에게 이 학교 체육 활동은 아주 중요합니다. 체육 수업, 동아리, 학교 스포츠 클럽, 독서, 봉사 이런 다양한 학교 체육과 관련된 활동들이 매우 의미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까운 수도권 인천대학 같은 경우는 본인의 학교 체육 활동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가장 인상적으로 남는 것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그런 면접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또 그 외에도 많은 대학에서 학교 체육 활동을 어떻게 참여했고 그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느꼈고 또 어떻게 본인이 성장했는지를 표현하는, 이야기하는 그런 면접 문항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교 체육 활동이 풍성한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글쓰기와 말하기 연습입니다. 이 글쓰기는 학교 생활을 통해서 많은 교과, 꼭 체육 교과에만 한정되지 않더라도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예술체육 교과를 통해서 많은 논술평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논술평가를 통해서 본인의 의견들을 논리적으로 개진해가는, 그 글로서 표현해내는 그런 훈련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이런 것들을 잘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독서 활동, 꼭 체육 분야로 국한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분야의 독서 활동, 읽기 활동, 또 읽은 글을 정리하는 활동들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하기 연습 또한 아주 중요한데요. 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말하기 연습은 주로 수업 시간에 토론이나 발표를 통해서 이 말하기 능력을 길러낼 수 있습니다. 이 말하기 능력이 의외로 중요합니다. 이 면접을 아무리 잘 준비하고 좋은 컨텐츠를, 좋은 풍부한 학교 생활, 좋은 체육 활동을 갖고 경험했더라도, 그것들이 생활기록부에 잘 담겨 있더라도 실제 말하기를 잘 못해서 대면에서 또는 또 영상을 본인의 어떤 이런 면접 표현, 말하기를 또 영상으로 찍어서 코로나19 때문에 보내기도 하는데요. 정작 이 말하는 이 능력이 부족해서 본인의 경험들을 충분히 표현해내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하기 연습도 자주 해야 합니다. 토론 활동, 발표, 이런 공식적인 그런 말하기 연습도 있겠고요. 또는 이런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주제로 소통하고 대화하고, 어떤 여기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친구들과 함께 면접을 연습하는 겁니다. 대학별 면접 기출문제를 갖고 친구들과 자주 이런 말하기 연습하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면접 기출문제를 수집해서 분석하는 겁니다. 많은 대학들이 본인의 자신들의 대학에서 학과별로 어떤 면접을 진행해 왔는지, 과거에, 이전 연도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꽤 많은 대학들이 홈페이지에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리지 않고 이게 뭐 공유하지 않는 학교도 많이 있지만 꽤 많은 대학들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하는 모든 대학의 기출문제를 다 파악하지 못하더라도 몇몇 대학만, 적어도 한 3개 정도 대학 정도만 이 기출문제를 수집해서 분석해도 공유하지 않는, 자료를 내놓지 않은 그런 대학들에 가서 면접을 보면 유사한 질문들이 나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많은 기출문제들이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진학 동기, 왜 지원하게 됐는지, 그리고 향후의 진로 희망, 졸업 후에 어떤 진로를 희망하고 있는지, 본인의 고등학교 학교 체육 활동, 어떤 체육 활동을 했는지, 그 다음에 현재 스포츠 이슈들이 있는데 스포츠 이슈에 대한 그 지원자의 생각, 이런 것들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지원자의 장단점을 묻기도 하고요. 또 미래 비전, 그리고 그 지원한 대학 및 학과에 대한 정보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리고 지원자가 갖고 있는 어떤 열정, 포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뭐 이외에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면접 문항을 물어보는 대학들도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별 정보를 찾아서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은 대학 홈페이지, 또 체육교사들 중에는 이런 면접에 관한 자료들을 꾸준히 수집해서 관리해 놓는 선생님들이 좀 있습니다. 저도 좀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선배들, 이런 뭐 선생님, 선배, 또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부지런히 면접 기출문제를 수집하고 그 수집한 문제를 가지고 글을 써보고 말하기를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담임 선생님과 체육교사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요. 면접이나 자소서에 관해서 학생들이 글을 써오면 선생님들께서 첨삭 지도를 해주시고 또는 선생님 앞에서 면접 실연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을 좀 더 면접과 자소서를 좀 체계적으로 준비하죠. 특히나 고3 담임 선생님들은 3학년 여름방학, 좀 빠르면 고2전부터 또는 여름방학 마치고 2학기 초부터는 이 본격적으로 자소서나 면접에 관한 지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통해서 또 담임 선생님이 아닌 또 체육 선생님을 통해서 이런 첨삭 지도, 면접 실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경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의 면접을 실행하는 것 나름 의미 있는데요. 이거는 뭐 모든 학교가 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또 실현하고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체육 교육과정 특성화 학교라든지 또 방과후 체육 체대 진학반 이런 방과후 학교 활동이 활성화되어 있는 학교, 또는 체육 교과를 선택적으로 더 추가해서 체육 선생님들이 좀 더 그 진로 진학제도에 준비된 선생님들이 있는 그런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교에서는 이런 모의 면접을 실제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실행했고요. 이런 모의 면접은 그 체육 수업이나 방과 후 학교 또는 주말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친구들과 좀 편하게, 아무래도 선생님들 앞에서 하면 좀 긴장되고 얼기 쉽습니다. 근데 좀 친구들 앞에서 좀 편하게도 연습을 해보고, 때로는 담임 선생님이나 체육교사 앞에서 좀 공식적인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자기소개서는 한두 번 첨삭 받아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체대 준비생이라면 담임 선생님, 또 본인이 존경하는 그런 선생님 찾아가서, 또 체육 선생님 찾아가서 부지런히 부탁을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주십사 부탁하고 좀 수정할 내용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하고 공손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선생님들이 열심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면접은 개별 대학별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그에 따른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학별로 유사한 경우도 있지만 아주 상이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별로 이 면접을 준비해야 됩니다. 사범계가 좀 다르고요. 또 일반 체대가 좀 다릅니다. 또 특수체육학과는 또 나름의 또 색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특히나 군사학과 같은 경우는 특한 그런 자기소개서와 면접이 있습니다. 그 학과별로 또 대학별로 그런 특성에 맞게 면접과 자소서를 준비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예, 이 자소서는 공통문항에 대한 장기적 준비가 중요합니다. 이 공통문항이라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는 문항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고교 활동을 통해서 뭐 의미 있는 학업적 활동, 그다음에 뭐 배려를 실천한 그런 활동, 이 공통문항들이 있습니다. 일찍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소서는 이 공통문항을 좀 일찍 접하고 그 문항에 대한 본인의 이야기들을 좀 미리미리 글쓰기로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자소서를 잘 쓰기 위해서는 이 생기부의 연계성을 좀 크게 높여야 되는데요. 그래서 학교 생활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작성해 주시는 이 교과 세부 특기 사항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종합적으로 연결되어서 자기소개서 작성하는데 아주 중요한 어떤 재료로 활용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자기소개서는 학교 생활기록부가 아주 기본적인, 아주 핵심적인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학교 생활을 잘하고 진로 탐색 활동을 잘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교 체육 활동을 꾸준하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체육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체육 수업을 적극적으로 체육부장도 하고 체육 수업 안에 여러 가지 주어지는 역할들을 좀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열심히 참여해서 많은 그런 경험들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내 체육 행사, 뭐 체육대회, 운동회 이런 체육 행사에 좀 열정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아서 학생 심판이나 학생 운영 요원이나 이런 역할들을 좀 맡아서 이렇게 참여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그런 내용들이 생기부 안에 잘 담겨 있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특히나 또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도 요즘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나 이 봉사활동도, 뭐 동아리 활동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면접과 자소서는 충실한 학교 생활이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면접과 자소서를 잘 준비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 면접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강조한 것처럼 개별 대학별로 어떤 면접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어떠한 질문들이 나오고 있는지를 여러분 다양한 어떤 정보를 홈페이지나 또 선생님이나 선배들을 통해서 수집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체대 진학을 위한 면접 자소서 준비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런 준비들은 고3에 와서 급하게 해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고1 때부터, 뭐 중3 때부터 이런 방향성을 알고 고등학교를 좀 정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고1 때부터 충실하게 학교생활 잘 하시고요. 학교 체육활동 열심히 하시면 아주 멋진 면접 자소서 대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